안녕하세요. 굿아이컴퓨터학원의 굿티처입니다. 오늘은 머릿말을 다르게 지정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쪽, 머릿말, 위쪽, 모양 없음, 컴퓨터라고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자료가 어떤 자료가 들어있는지 한눈에 알려주는 머릿말 기능이 자주 사용되고는 하는데요. 이렇게 머릿말을 넣으면 일 페이지에도 이 페이지에도 삼 페이지에도 컴퓨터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페이지에는 영어와 관련된 자료가 써져 있다고 한다면 여기가 영어로 바뀌어야겠죠? 이 마우스를 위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마우스 모양이 변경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더블 클릭 후에 영어라고 바꿔주시고 머릿말을 닫아주시면 영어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바꾸게 되면 다시 첫 번째 페이지도 세 번째 페이지도 전부 다 영어로 바뀌게 됩니다. 일 페이지에는 컴퓨터라고 쓰여 있길 바라고, 이 페이지에는 영어라고 써져 있길 바라고, 삼 페이지에는 수학이라고 써져 있길 바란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머릿말을 바꾸고 싶은 쪽을 클릭한 다음 쪽, 머릿말, 위쪽, 모양 없음, 한 번 더 컴퓨터라고 적어주시고 닫기. 바꾸고 싶은 페이지에 가서 쪽, 머릿말, 위쪽, 모양 없음, 영어, 한 번 더 바꾸고 싶은 페이지에 가서 쪽, 머릿말, 위쪽, 모양 없음, 수학. 그러면은 삼 페이지에는 수학이, 이 페이지에는 영어가, 일 페이지에는 컴퓨터가 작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머릿말을 바꾸고 싶을 때는 바꾸고 싶은 페이지에 가서 한 번 더 머릿말을 넣어주면 된다. 그럼 다들 안녕!